정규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경마 베스트 오브 베스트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는 한 주가 되겠죠. 서울 경마가 다음 주는 어, 부산과 제주만 펼쳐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그만큼 이번 주 서울 경마 아무래도 뭐 마방이든 어떤 관계든 간에 상금발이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좀 혼전도가 좀 많다. 좀 배당이 나올 수 있지 않냐 그래 봅니다. 뭐 지난주에 유준상이 또 배당마, 복병마, 뭐 종합제에서 백판 마필이 마필을 또 추천해 드리면서 또 적중까지도 연계시켰는데, 뭐 토요 경마에서 부익한, 그리고 일호 경마에서는 선스타트, 전부 다 인기 뭐 열두 마리가 뛰는데 인기 뭐 팔 위, 구 위, 십 위 뭐 이런 식으로 형성을 했던 그런 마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개발이 확실히 먹혔다라는 거죠. 자, 이번 주도 분명히 조개발이 먹힐 수 있는 한 주가 된다 그래 말씀을 드리면서, 좀 혼전도가 있기 때문에 저배당보다는 좀 배당 쪽에서 포인트를 잡으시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승부경주 예고해 드리겠습니다. 오전에 일삼 경주 중반부 오칠, 그리고 메인을 십 경주로 지정을 해놨습니다. 오전에 일 경주, 삼 경주, 그리고 오 경주, 칠 경주, 오 경주 준메인, 칠 경주 준메인급으로 잡고 좀 강하게 한번 들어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슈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제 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예요. 지금 데뷔전 치르는 마필, 신의 마필들의 접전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만큼 혼전도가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뭐 팔 번 루이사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앞다리 저름 때문에 이제 이 마필도 데뷔전이 늦어진 그런 가운데에서, 자, 배팅의 중심은 이 번입니다. 올백이라는 마필, 출발지 이 점 많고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다. 자, 이거 확고한 믿음 속에서 여러분들 제가 승부를 볼 겁니다. 자, 인기마 중에 일 번 런던 히트는 제가 자르고 갈 거예요. 주행심사 내용에서는 좋아요. 뭐 선행력이 있고 마지막에도 끝걸음 살아있는 모습까지도 보였는데 중요한 건 조교입니다.
뭐 동반훈련까지 시행하는데 말이 좀 무거워요. 그래서 이 마필은 여러분들 실전 배트에서 과감하게 한번 날리고 가자. 그러면서 승부를 보는 겁니다. 자, 유준상이 한방 한방 찍어 먹기가 보이는 경주이기 때문에 좀 힘을 좀 실어보겠다. 인기마들이 전체적으로 좀 불안해요. 그래서 저는 인기마는 보험 처리용으로만 생각하고 이번 경주는 배당 쪽에서 중배당으로 포인트를 잡고 한번 승부를 걸어보겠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경주, 일경주 좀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걸어 드립니다. 자금 확보. 그래야만이 일경주를 적중해야만이 후반부에서 좀 편하게 풀어갈 수 있지 않냐 봅니다. 이경주 갑니다. 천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 자, 배팅해 주시면 육 번입니다. 질주의 꿈이라는 마필. 데뷔 전에 보여준 걸음에서도 근성 있는 마필이에요. 근데 전개 자체가 좀 꼬였던 마필입니다. 이번엔 좀 더 나은 전개 속에서 마지막 뚝심발이가 되지 않냐 그래 판단돼요. 훈련 시에도 걸음 자체도 좋고 또 동반훈련까지 시행하는데 힘빨이 있어요. 분명히 보여줄 걸음이 더 있는 마필로 판단됩니다. 배팅해 주십니다. 자, 여기에 배고픈 마방이죠. 이십팔 조의 글로벌 왕자 십 번. 자, 이 마필도 주행 자세 자체가 잡혀 있어요. 뭐 실록이라는 육구 마필과 동반훈련 시에도 걸음의 여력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자, 이 마필 저는 승부라고 봐요. 승부라고. 자, 구 번 아라리오라는 마필, 조교 때 뭐 시원한 걸음은 아닌데 지난번에 이제 늦출발의 아쉬움까지도 있기 때문에 좀 선행 초이스까지도 가능하지 않냐 그런 판단이 되는 마필입니다. 늦발만 하지 않는다라면 이번 경주 뭐 도전 세력으로 볼 수 있고, 팔 번 발레리나라는 마필이 자세가 잡혀 있어요. 어, S대로라는 같은 육구 마필인데 길게 끌어주는데 걸음 자체가 살아 있습니다. 이 마필 이번 경주 무시 못한다. 솔직히 저는 구 번 아라리오는 좀 불안해 보여요. 솔직히 조개 때 보면 근성은 나름대로 있습니다만은 착지점이 이게 앞다리 쓰임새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뻗어주지를 못합니다. 이런 단점이 있는 마필. 그 대한말을 본다면 사 번 캡틴 브라보라는 마필, 오늘 좀 스피드감이 있더라고요. 주행심사 때 약간의 늦출발, 그리고 라스트는 정말 좋았거든요. 이게 스타트만 좀 매끄럽게 끌어주면 이것도 되는 마필로 저는 판단합니다. 결과적으로 육 번은 부동의 축이고 인기마로 끝난다는 점은 십 번입니다. 육 번, 십 번을 원틀마권, 여기에 팔 번, 사 번을 복병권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서울 제삼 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이번 경주 오늘의 두 번째 승부경주, 강승부경주로 지정을 하면서 힘을 좀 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경주. 지금 호남대로, 삼 번 호남대로가 인기를 많이 끌어요. 근데 저는 이마피를 이번 경주 실점에 대해서 배제를 합니다. 이건 자르고 갈 거예요. 그러면 충분히 압축마본이 되는 경주죠. 그리고 보험철에서는 좀 배당마를 제가 백판 마필을 또 추천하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약 조절만 잘한다면 이건 일단 환수를 뭐 극대화할 수 있다. 특히 삼 번 호남대로가 인기를 많이 끌어요. 솔직히 또 하나는 십이 번 공마단도 저는 세게는 안 봅니다. 현장에서 말이 좋으면 방어, 아니면 저는 버릴 겁니다. 그만큼 압축이 되는 경주입니다. 불안한 인기만 날려놓고 힘을 실어드릴 수 있는 경주가 삼 경주. 좀 시원하게 한번 때려 먹겠습니다. 자, 상위조 갑니다. 천칠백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 자, 이번 경주에 약간의 혼전도가 있다라고 보는데 저는 현장에서 한 번 더 고민을 할 겁니다. 지금 오 번 스트롱퀸이에요. 능력이나 모든 면에서 인정이 돼요. 근데 훈련에서 좀 약하다라는 게 흠입니다. 지난번 편성 자체가 셌어요. 강편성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능력만큼은 인정이 된다. 근데 이제 천칠백 첫 도전이라는 점도 조금 껄끄러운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거 감안하고 능력은 인정이 되기 때문에. 자, 팔 번 콰이어트 아델이라는 마필, 이것도 거리의 부담감은 있습니다. 만은 조교 때 걸음을 본다라면은 승급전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췄다고 저는 판단돼요. 외곽 선회하면서도 뚝심발이가 됐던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기록을 봤을 때는 도전이 가능하지 않냐. 일 번 위대한 파이터가 저는 배당마로 지목합니다. 마무리 때 보니까 오른발이 살아있어요. 위대한 파이터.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십시오. 배당만, 배당만인데, 또 숨어있는 배당만은 십이 번 가더브 삭스라는 마필도 외곽에서 이거 무빙이 성공하면 되는 마필이에요. 입상 당시 보면 옥성이가 정말 초반부터 야무지게 밀어버렸죠. 그러면서 경합 속에서 선행 강타하고 그리고 입상까지 성공했던 그런 마필인데, 그때 당시에 초반에 좀 무리하면서도 입상에 성공한 거리가 천칠백이에요. 그러면 이 마필도 경쟁력은 있다라는 거. 자, 이번 경주는 오 번, 팔 번 인기마에서 끝난다면 오 번, 팔 번이다. 여기에 복병마 두 마리, 일 번 위대한 파이터, 십이 번 가더브 삭스, 이 두의 마필을 적절하게 여러분들 조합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칠 번 금순이 스타는 현재 상태 한번 볼 거예요.
음, 승부기가 조금 약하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는데, 일단 사이즈는 있는 말입니다. 마무리 때는 좀 이상 없더라고요. 월요일 조개 때는 좀 무거웠어요, 이 마필이. 근데 인기마가 좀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짚어드리는 겁니다. 자, 서울 제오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군 별정경주. 자, 이번 경주가 열두 마리 풀게이트 유준상이가 주 메인으로 잡고 강력하게 한번 들어가는 경주. 이건 충분히 압축이 되는 경주입니다. 찍어먹기가 되는 경주예요. 믿고 때릴 수 있는 축마도 있고 후착도 압축이 가능한 경주다. 이번 경주는 유준상이가 좀 승부를 야무지게 때릴 겁니다. 뭐 불안한 인기마들 걷어낼 건 걷어내고 한번 힘을 좀 실어드리겠다, 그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천삼백. 지금 뭐 십 번 롱라인, 십일 번 글로벌 썬더 둘 다 천삼백 첫 도전인데 인기를 끌어요. 십 번은 선행을 과연 편하게 나갈 수 있나요? 십일 번 같은 경우에 또 순발력 일 앞세워서 뛰는 마필인데 이 마필은 훈련 내용 자체도 좋지는 못해요. 다소 좀 불안하다. 이런 마필들을 뭐 믿고 때릴 수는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런 틈에서 유준상은 배팅의 중심도 있고 후착도 압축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중배당 쪽에 포인트를 잡고 때릴 겁니다. 중배당으로 오경주는. 자, 서울 제육 경주 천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혼전도가 있어요. 이건 부지마 편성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럭키 상훈이라는 승급전 치르는 삼 번 마필이 선행에만 성공한다라면 저는 충분히 경쟁력을 갖췄다고 봐요. 보는 마필입니다. 지금 일 번 큐피트건이라는 마필도 순발력은 있습니다만 둘이 몸싸움을 해야 돼요. 자, 스타트 능력에서는 분명히 럭키 상훈이 더 빠릅니다. 럭키 상훈이 선행을 나갔을 때 따라가는 전개 속에 과연 큐피트 허니가 버틸 수 있을 것이냐, 또 압박이 들어가는데 힘들다. 저는 일 번은 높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삼 번 럭키 상훈은 선행을 나갈 수 있는 편성에 버틸 수 있는 그림까지도 그려진다. 배팅해 주시면 맞습니다. 자, 이제 후착이죠. 육 번 안양 레오파트라는 마필이 최근 들어서 가장 강도 높은 훈련을 소화하면서 전력을 다진 마필이에요. 자, 이 마필 지난번에 이제 칠월 달에 출전 취소되고 그 이후에 제대로 된 훈련을 시행하지 못했던 마필입니다. 이번에 지금 야무지게 조교를 시행했고 걸음발도 괜찮아요. 자, 이건 저는 좀 관심권 마필로 말씀을 드리고, 팔 번 에이스윈이라는 마필도 선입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능력 발휘가 됐던 마필이죠. 그러면 이번 경주 편성으로 봤을 때 충분히 도전이 가능하다.
뭐 사 번 센토사가 지금 조교가 약해요. 이게 흠입니다. 단축구번은 길게 끌어줬고 말은 가볍고 편성도 만만하고. 야, 근데 조교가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게 한번 생각해야 될 부분인데, 저는 삼십삼 조에서 미스 평촌 쪽에서 승부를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걸 좀 재밌게 봅니다. 결과적으로 해볼게요. 승급제 치료는 럭키 상훈을 배터리 중심으로 세워놓고 가자라는 거죠. 이게 이제 후청마권에서는 뭐 이 번, 육 번, 팔 번, 사 번 정도는 한번 고민을 하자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아마 최저배당이 삼 번, 일 번이 나올 확률도 높아요. 근데 일단 일 번, 저배당 마권에서는 일 번을 배제하고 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 제칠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사 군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주 메인으로 잡고 힘을 좀 실어드릴 수 있는 그런 경주. 자, 이건 저는 배당이 나올 수 있는 편성으로 봅니다. 배당이. 현장에서 제가 고민을 할 거예요. 인기말을 축으로 놓고 때릴 것인가, 아니면 배당말을 과감하게 놓고 때릴 것인가, 이게 고민하는데, 저는 이 인기마들이 좀 불안해요. 딱 하나만 인정이 되고 나머지 말들은 좀 불안 요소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승부를 걸어볼 만한 값어치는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특히 이제 조교 우수마가 정말 말 잘 만들어 놨거든요. 자, 이건 승부가 된다라는 판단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경주는 좀 배당까지 제가 지금 보험 처리에서 제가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마번을 조합을 보면 그냥 한 오십 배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자, 한구라 마번입니다. 자, 칠경주는 유준상이 배당으로 한번 승부를 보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팔경주 갑니다. 천삼백 미터 혼합 사 군의 핸디캡 경주. 자, 열두 마리 풀게이트 신의 막급 접전이죠. 자, 여기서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만은 있습니다. 능력과 조교 그리고 전개까지. 사 번 로드반이라는 마필. 어차피 전체적으로 거리의 부담감을 안고 뛰어요. 단독 선행입니다. 이 마필의 선행을 막을 자는 여기는 없다. 저는 이거 확고한 믿음 속으로 갑니다. 상대적으로 구 번 솔메리트라는 마필. 자, 이거 조교 자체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목이 들려요. 이건 몸싸움에 분명히 약할 겁니다. 지난번에 내에서 높게 탔던 마필인데 옆에서 누가 까딱까딱 움직여주기만 해도 괴롭혀만 줘도 이건 무너질 겁니다. 높게 평가하지 않는다. 상대적으로 이 번 뽀빠이, 돌아온 뽀빠이라는 마필, 월요일 훈련 때는 좀 무겁더라고요, 말이. 근데 마무리 때는 또 말이 잘 나가요.
확실히 이건 순발력이 아니라 힘으로 뛰는 단점이 있는 말인데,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 또 외곽 선회하면서의 아쉬움, 늦추입의 아쉬움을 남긴 마필이에요. 한 템포 빠르게만 움직여주면 저는 충분히 된다고 봅니다. 이 마필 쪽에 무게를 좀 실어드리고, 칠 번 플로키톤이라는 마필도 지난번에 지난번부터서 변화를 보이기 시작한 마필이죠. 진로 막히면서 제대로 전개까지도 풀어가지 못했던 그런 아쉬움이 있는 마필 블루키톤. 자, 추입력은 분명히 있다. 날아오는 걸음까지도 생각을 하고, 자, 빨리 붙어줘서 앞선에서 이제 얼마나 버텨주냐가 관건인 십 번 브라보 삭스가 많이 좋아졌어요. 이게 복병 역할을 할 겁니다. 배당마로서. 일단 사 번 로드만을 배팅해 주십니다. 그러면 추입에서 움직일 수 있는, 어차피 로드만 자체가 선행마들은 이마필 자체가 정리를 다 할 거예요. 단독 선행이거든요. 따라가는 전개가 아니라 이마필에 따라가는 마필들이 다 무너지는 그림까지도 그려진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 번 돌아온 뽀빠이, 칠 번 블로키톤, 이 두가 추입력에서 한번 움직여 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라는 거. 자, 이 두 쪽에 좀 무게를 실어드리고 마필 좋아진 브라보사스가 복병이다. 배당마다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대 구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삼 군 별정경주. 자, 열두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이번 경주가 인기마 접전인데 어느 쪽으로 포인트를 잡냐가 관건이겠죠. 지금 삼 번 룰브레이크라든지 이 번이 인기를 많이 끄는데 승급제 치르는 마필, 저는 기존마에서 인정을 하는 마필이 십일 번 가온포스예요. 힘빨이 좋은 마필입니다. 몸싸움에 강한 마필이에요. 이건 외곽에도 상관이 없다. 뭐 조교시의 걸음 자체도 보면 스피드 자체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마필 배팅 중심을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착은 뭐 일 번 트라이썬더 따라가는 전개죠. 따라가는 전개. 천칠백의 첫 도전입니다만 훈련 시의 걸음 자체 여전히 좋아요. 지난번에도 유준상이가 강력 추천 드렸던 마필이죠. 한 번 더 도전이 가능하다. 자, 여기에 이 번 세면기상이라는 마필도 선행을 나가면 버티는 그림은 나온다. 훈련 시에 조금 미흡해 보이는데 그래도 전개 살린다는 무시는 못하는 마필이고, 삼 번 룰브레이커라는 마필 지난번 여유승입니다. 그것도 선행이 아니에요. 따라가는 전개에서 여유롭게 여유롭게 우승에 성공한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 마필도 여기서는 경쟁력은 갖췄다. 지금 팔 번 비기어는 뭐 트레이선더하고 거좀 삐까삐까 하는데 외곽 선회한 점도 있습니다만 훈련 시의 걸음은 지난번보다 못해요. 지난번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주지 못한다. 칠 번 대천히어로라는 마필은 기록 자체가 편성인데 이번에 선행 나가나요? 못 나갑니다. 그러면 이 마필은 좀 끄는 습성이 있어요. 이 조금 불안해 보이네요.
자, 일단 열하나 강원포스를 배팅의 중심을 세워놓고 한번 공략을 하자. 자, 삼 번 룰브레이커, 일 번 트라이썬더 쪽에 두 방 맞고는 무게를 실어드리고 뭐 이 번 정도는 선택 방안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제 십경주 천칠백 미터 혼합 삼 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 메인급으로 잡고 힘을 좀 실어드릴 수 있는 그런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유준상이가 조교 복병마를 배팅의 중심을 세워놓고 때려 먹을 겁니다. 지금 뭐 이 번 코린이라든지 팔 번 환상스타 지난번에 이 착 삼 착을 했는데 이 주의 마필이 인기를 강하게 인기몰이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근데 저는 이번 경주 이 주의 마필을 놓고 때리는 경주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번 경주가 승부입니다. 그것도 메인으로. 조개발만 제대로 받아준다라면 이건 항구란 마번이 저는 된다라고 봐요. 그래서 한번 승부를 걸어보자. 이번 경주 윤상이 한번 믿고 시원하게 한번 때려 먹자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편성으로 판단됐기 때문에 뭐 큰 배당은 아니에요. 그래도 복병만 넣고 때린다면 이건 항구라 마무리 됩니다. 시경주 메인 승부예요. 현장 뭐 윤상이 메인 승부 강하죠. 제대로 한번 승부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제십일 경주 천이백 미터 이 등급 핸디캡 경주. 자, 아홉 마리가 나와있죠. 마지막 경주. 자, 배팅해 주시고 오 번입니다. 페넥트로 지난번에 유준상이가 잘라드렸던 마필이에요. 이번에는 강력 추천합니다. 배팅해 주지 마라. 편성의 축이다. 삼 번 엠제이 파워는 저는 뒤로 돌리고 갑니다. 이건 베스트 아니에요. 지난번 편성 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인기를 끌 건데 저는 이거 아니라고 최종적으로 답내렸어요. 이건 걷어내고 갑니다. 자, 구 번 피니스선을 한번 노려보십시오. 조교짱이에요. 내심 이건 놓고도 한번 공략을 할까 제가 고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피니스선 인기순위에 밀려있는데 사이즈에서 밀리는 마필 아니에요. 이거 한번 여러분들 강력 추천합니다. 일 번 문화가리가 말은 컨디션은 직전보다 좀 더 올라와 있어요. 뭐 토암산 파워도 말은 괜찮아졌는데 믿음은 안 가네 솔직히. 일 번만 좀 안고 가는 초이스고, 지금 구 번을 놓고 때린다라면 좀 분산 배팅 뭐 삼 번까지도 안고 가셔도 됩니다. 오를 놓고 때렸을 때는 무조건 삼하고 같이 들어오는 그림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오를 놓고 때린다면 뭐 구 번, 일 번 두 방 맞고 압축을 해야 되고, 구를 놓고 때린다라면 구, 오 한 방에 구, 일 그리고 뭐 삼까지 이런 좀 안정적인 보험까지도 처리하면서 마지막 경주 공략을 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기본 막건은 솔직히 오 번, 구 번 한 방 봐요. 이건 기본 막건입니다. 야, 보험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고민이지. 저는 이 한 방은 믿고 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토요경마 불안한 인기마들 매경주 한 마리씩은 제가 또 찍어드리고, 그 찍어드리는 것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베팅을 인기마 하나 뿌린 게 쉽냐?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베팅권에서 배제할 수 있는 인기마를 뺀다라는 건 그만큼 어려운 거고요. 그것도 확률로 빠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 금액을 계산해 보십시오. 인기마 그 세 배, 네 배, 다섯 배 이런 마권들을 빼준다라면, 빼고 베팅한다라면 그 금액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경주의 금액이 이십, 삼십 퍼센트를 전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 삼십 퍼센트를 전략해서 아끼고 승부 경주에 때릴 수도 있고, 그 경주에 그 구멍을 빼고 다른 구멍에다가 힘을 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러분들 뭐 이십, 삼십 배짜리 배당했다가 만원 베팅하고 삼만 원 베팅하고 차이가 얼마입니까? 그러잖아요. 인기마에 이만 원, 삼만 원을 전략해서 그쪽에다 때려 부으면 대박 나는 거예요. 한 십만 원 베팅자가 한 경기 십만 원 베팅을 했어요. 인기마에서 이, 삼만 원을 전략해서 그걸 중배당에다 때려 엎어서 이을 수 있다라면, 이게 기본 기틀이 뭐냐? 불안한 인기마를 자를 수 있어야만 그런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중심에 유준상이가 있다. 현장에서 한 번 더 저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할 것을 약속드리고, 자, 이번 주 유준상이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배당이 좀 나올 수 있는 편성, 그리고 조교발이 먹힐 수 있는 그런 편성이다라는 거. 자, 현장에서 유준상 한 번 더 찾아주시기를, 그러면 좀 적중의 기쁨까지 시원하게 시원하게 여러분들에게 화끈한 마번을 선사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토요일 경마, 자, 현장에서 유준상과 함께 하시기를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도 현장에서 정말 촉을 살리시고 또 좋은 결과 이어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는 마음으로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